웨딩 촬영하실 때 예전처럼 꼭 굳이 화이트 컬러만 고집하시는 게 아니시고요. 요즘은 이제 유색, 뭐 핑크색이라던가 파란색이라던가 아니면 블랙 드레스, 다양하게 이제 촬영을 하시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 저희는 모든 드레스들이 다 구비가 되어 있어요. 이쪽에 보시면 화이트 색상의 심플한 드레스도 있고요. 자, 보시면 이쪽에 이제 화려한 소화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괜찮나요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걱정하지 마세요. 생각보다 다들 입으셨을 때 화사하게 너무 예쁘게 잘 나오는 디자인들이고요. 저는 섹시한 것 좀 원하는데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, 블랙 드레스 중에 자, 슬릿 타입 입었을 때 상당히 섹시한 느낌을 안겨줄 수 있는 이런 것들도 있고요. 그런 거 말고 조금 어깨선이나 이런 거는 좀 가릴 수 있는 디자인, 네, 있습니다. 약간 이렇게 오프숄더는 아니지만 어깨 라인에 스트랩이 아니고 조금 선이, 네, 두껍게 돼 있어서 이렇게 가려주는, 네, 그래서 완전히 어깨 라인이 이제 다 보이는 것도 아니고 살짝 살짝 가려주는, 네, 이런 디자인이 있고요. 여기에 또 덧붙여서 우리가 뒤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하게 되시면 훨씬 더, 다양한 촬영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.